먹는 물이 부족한 전남 섬 지역에 해수 담수화 설비가 잇따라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수 담수화 설비는 안정적인 용수 공급이 어려워 장기적으로 국가 수도 계획의 현실화가 선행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완도군의 한 작은 섬 사례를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지에서 일 킬로미터, 배로 오 분이면 닿는 섬 완도군 고마도입니다. 마흔다섯 가구 칠십 명이 거주하는 이 섬의 생활용수는 지하수, 식수는 해수 담수화 시설에서 만든 물을 사용합니다. 팔 년 전 준공된 해수 담수화 시설은 요즘 고장도 잦고 물 생산량도 부족해 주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하수의 관정에서 나온 물이 가뭄 때문에 물이 고갈이 되기 때문에 물량이 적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주민, 우리 고마도 주민들의 불편한 점이.
고마도에서 팔백 미터쯤 떨어진 이웃섬 토도, 스무 가구가 사는 이 섬에는 육 년 전부터 광역상수원인 장흥댐 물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주소지는 완도지만 육지인 해남군과 가깝기 때문인데 고마도 주민들의 불만이 큽니다. 국가수도기본계획에서 설정한 고마도의 상수원은 삼십 킬로미터쯤 떨어진 약산도 수원지를 사용하도록 돼 있기 때문입니다.
해동제 또한 가뭄이 심각해서 제한급수를 하고 있으니 중장기적으로는 인근에 있는 해남이나 아니면 불몽리에 있는 광역 상수도를 가져가는 방법을 합니다.
육지와 이 킬로미터 이내인 유인도는 전남에만 오십여 곳, 주민들이 이해 못하는 수도 계획이 지금껏 유지되면서 섬지역 해수 담수화 설비는 완도군에만 열다섯 곳, 전남 전체로는 쉰 곳에 설치됐습니다. 해수 담수화 설비 증설도 중요하지만 수도 계획의 현실화를 요구하는 섬 주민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뉴스 신광하입니다.